인스타로.
오 일이 안 된 시점에서 그런 크기의 마음을 줄 수
열심히 살았으니까.
진짜 열심히 했다.
안 본 유형이야, 그마저도.
정말 마지막으로 뭔가 내 마음을 전달을 하려고 약간 그거였던 것 같아.
술을 왜 저렇게 먹었어, 쟨 또.
마지막에 있는 말들.
어?
나와!
와!
나왔네. 나왔네.
옆에서 옆에서 같이 내 옆에 있어주기를.
미쳤네 저거 진짜.
와, 잘했다.
잘했다.
잘했어.
어, 잘했다.
최선을 다했다.
어.
저거 캡처 많이
나 정말 열심히 했다.
아 그래, 저거는 백 퍼센트 캡처감이다.
음.
어 뭐야?
어 뭐야? 어, 수치스러워.
어, 저런 것도 했어?
와.
아.
안 놓고 있잖아 또 저거.
아. 나 열심히 살았다.
진짜 열심히 했다.
재밌었네.
어, 나 열심히 살았어.
아쉽다. 상철이가 안 나온 게 진짜 아쉽네. 걔까지 이제
우리 진짜 나왔어야 되는데.
독보적 원탑에 이제 그
공격만 했으면 정말 독특한 기스의 평점을 찍었는데 그지?
그러니까.
난 이제 무슨 말을 들어도 아무렇지도 않아.
공격형 미드필더 둘이서 이제 완벽한 진영이었는데.
음, 아쉽다.
이런 오 일 동안 이 정도의 표현을 할 수 있는 마음의 크기가 생긴다는 게 되게 신기했는데 영식님은 그렇게 이제 첫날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쭉 한 글자씩 눌러 담아서 쓴 게 너무 진심으로 느껴져서
어.
열심히 살았으니까.
한 글자씩 눌러 담아 썼대.
열심히 살았으니까.
잘했다. 잘했다.
지금 약간 마지막에 약간 이렇게
영수의 면담을 좀 해야 되는데. 아, 너무 좋다.
나 지쳤대. 아니야 아니야. 목소리 좀 떨렸어.
이제 끝날 시간 되는 거 아니야?
응, 맞아.
어, 좀 길게 하네.
표정이 반까지로 돼 있다.
지금 몇 분이지?
아, 열심히 살았어요.
지금 몇 분이야?
오십오 분. 열두 시 반까지 돼 있다는데.
너 원래 몇 시야?
오, 길게 하네. 아, 그런가 너가 와가지고 막.
맞네.
아.
그게 나올 거야 이제.
맞네. 밤에
내가 현숙이한테 짜증 부리는 거 나온다고?
그럴 것 같은데?
아, 맞네.
이런.
알고 싶지 않아. 그 더 큰 문제는 내가 지금 완전 열받아 있는 거야. 뭔데 뭔데 더 큰 게 있다고 이거보다? 거기 영식이가 편지를 쓰고 있었어.
얘기한 거?
그래서 그걸 내 눈으로 본 거야. 그러면서 우리는 젊을 때 만났으면 많이 싸웠을 거래.
아유, 왜 그랬대.
여자 취향이 겹치니까. 근데 내가 그 말을 순간
어, 뒷목.
어? 어?
아 울었어?
근데 이거 진짜 많이 다 됐고 다 됐고 미안하다.
그렇죠. 이게 이게
<laughs> 조금 예민한 거 같아.
좀 유하게 받아들일 수 있지만 근데 이게 솔직히 말해서 처음 포인트가 사실 그 이
토코니 형, 아.
아니야, 내가 잘못한 거야.
제일 단점이 그거니까.
어쨌거나 편지 받고 울었네.
내가 이겼네. 내가 이겼네.
어째, 어쨌거나 편지 받고 운 건 맞네.
괜찮아, 이따가 옷통
않은 느낌이 계속 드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것도 없어요. 또 거슬린다고 하잖아요.
그럼 그러니까 이게 자꾸 쌓이고 쌓이면 점점 더 멀어지는 거거든요.
순자가 울었어.
순자 울었어?
응. 저 형이 울렸어.
아 진짜?
나쁜 사람.
나쁜 사람이야, 나쁜 사람.
어젯밤 못다 이룬 꿈을 이뤘더래. 잡아봤어 지금?
아, 개싸움 사장님.
네, 할게요.
너무 고생했다. 아 근데 오빠, 오빠 잠깐 언니 방으로.
아 저때 치마도 있었구나.
아, 이때 어.
시간이 나 아니 있다가 이렇게 있다가 또 얘기하기로 했는데 자꾸 그렇게
아니 근데 지금 왜냐면
두세 시간마다 이렇게
두세 시간마다 하는 게 그게 아니라 언니가 나한테 부탁을 했어.
근데 영수는 어디에도 있는 것 같아.
언니 방으로 지금 가야 돼.
나?
은근히 더 많이 잡힌다.
너 계속 나온다?
아니 우리 저 그러니까 더우니까 항상 저기서 뭔가 일이 있었잖아요 저희.
앉았다 할 거야?
아이고.
그냥 내가 지금 속상한 이유는 우리가 조금 더 어릴 때 만났으면 여자 문제로 진짜 많이 싸웠겠다라는 말을 딱 듣는 순간 진짜 현타 맞았어.
그게 무슨 소리야? 아, 아.
진짜 저는요, 진짜 현타를 제대로 맞았어요. 어.
왜 그런 걸로 자꾸 크게 크게 받아들이는지 그냥 가벼운
어허 어허.
내가 잘못한 거야.
어허.
맞아. 저딴 농담은 내가 잘못한 거지.
상철도 나왔어야 됐는데.
그러니까.
아니야, 나는 나는 걸릴 게 하나도 없다고 지금.
아쉽다 진짜.
미방문에 플러스.
안돼 안돼 안돼.
형 오늘 나왔어야 돼.
너의-
아니 뭘? 야 모함하지 마라.
상철 대성통곡하는 거 나왔어야 됐는데.
야 너 너네 그렇게 질질 짜고 했는 거 내가 보면서 얼마나 웃었는지 알아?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도 나중에 형까지 우는 거 보고 우리도 같이
나는 안 웃었 아, 안 울었으니까 그렇게 웃을 수 있었던 거야.
아 나중에 형 우는 거 보고 그래서 되돌려 봤네 뽀뽀를.
괜찮아, 그냥.
그랬어야 돼.
그래 그냥
테이프 깎아?
나갔던 상철이 어록만데 이렇게 이겼다.
아 이것들이 진짜.
아 막 우는 거 다 봤는데.
이제 사각관계가 아니야 현재 지금.
아, 아, 아.
근데 왜 그렇게 예민한 거야? 좀, 좀 답답해.
어, 시간이 왜 이렇게 안 가지?
나도 자꾸
빨리 지나가라 빨리.
나도 그러니까 확신이 안 드는 거야. 근데 나도 어쨌든 그런 걸 정리하려고 글로 써서 열심히 해가지고 나는 준 거야. 근데 그러자마자 그거 하나 때문에 와서 또 이렇게 한다고? 그럼 나도 좀 불편해.
불편하네.
아 잘못했네 진짜.
진짜 불편하다.
그걸 또 현수가 전달한 거 싫어.
아 내가 미안하다.
나 솔직히 가장 솔직히 말하면 그런 나를 사랑해주는 사람 나도 만나고 싶어.
아 저거 약간 개소리인데.
아, 영수
어.
이거 고쳐라 고쳐라 하는 사람 말고. 어, 물론 마음에 안 드는 게 있으면 서로 당연히 개선하고 맞춰가는 건데, 근데 뭐 만나기 전부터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이거 싫어 이러면 이미 힘든 관계라고 솔직히 생각을 해.
저건 맞지.
근데 마음이 있는 사람이니까
틀린 말은 아니야.
몰랐어?
본인도 확신을 가지고 나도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넌 지금 여기에 한 시간 반 동안 써놓고
왜?
중간중간에 해버려. 음. 지금 다시 순자 마음을 그 당시로 가져가서 단 아까로 아까 상황을
얘가 무슨 말을 하는 거지?
이게 그렇게 예민할 일이야?
예민할 일은 아닌데.
아니지.
설득되고 있어.
자고 있다.
야, 최고 걸렸다.
맞아 맞아.
그럼 됐잖아.
저 때도 새벽인가?
설득되고 있어.
얘를 봐야지, 얘를. 농담을 보지 말고 얘를 봐야지.
와 대박이다.
얘를 봐야지. 농담을 보지 말고 얘를 봐야지.
야 역시 제주도 개야 오빠.
진짜 오빠는
걔 아니라.
제가 농담처럼 이제 저희 친구는 되겠다 말 너무 잘한다라고 하지만 정말 진심으로 어 그게 되게 멋있고 저한테는 되게 듬직하게 느껴졌고 어 이게 오빠인가?
어.
어 이게 바로 오빠인가?
오빠력? 야.
어 되게 멋있다. 였어요 정말로.
하루하루 실망하고 오빠.
우리는 거야. 나 좋아해달라고.
다행이다.
꼬라지 뭐니 이거 뭐 한 커플 나오겠다. 영, 영, 영호?
한 커플 나오겠다 나도 보니까.
그게 봉이였을 줄은 <laughs> 사라졌지만.
아 방금 내가 말한
아 그치 저 때만 하더라도 쟤도
형이 얘기한 거야.
아, 내가 말한 거였어?
부정적인 딱 그 그때였잖아.
형이 저걸 때였어.
좋은 날 아니었어?
아니야 저 때 그 요리하고 그지.
요리하는 거. 요리하는 거 안 나온다.
이게 사실
아 나 왜 저래?
또 뭐 했어?
너 또 저러고 있었어?
아, 나
살았네.
아 아니 그냥
좋다.
힐링 힐링.
아, 저는 스스로 본인을 위해서.
사실 내가 딱 두 곡 연습해 왔거든. 어.
그 마음을 가다듬는 거지 이제.
아, 그냥 심심해가지고 마지막 날에.
그래 알았어.
쟨 뭐야?
야 그래도 너가 해갖고 노래가 또 나왔네.
그러게.
오. 오랜만에 등장했네.
야.
어 이제 마지막 날이네.
다 스킵을 쭉쭉쭉쭉 해버리네. 음.
와, 되게 맛있는 거 차려놨다.
아니 두 번이나 해줬어 또 밥을?
아 형이 요리하는 거 우리랑 같이 나왔어요.
나도.
나? 나 요리하는 거.
아니 현숙이랑 같이.
아니 아니 아니. 난 뒤에서 말만 했어. 짜자자잔.
제가 이제 최종 선택을 하러 갑니다.
짠짠짠짠짠.
아 이제 끝나네.
고생하셨습니다.
머리 못 갔다.
머리 못 갔다.
내가 저기서 한 바퀴 돌고 또 We Are the World로 마무리되는 거 아니야?
아니 너무 무거워.
어 맞아.
그러네.
너무 웃고 싶은데.
내가 왜 제일 먼저죠?
왜 왜?
어?
아,
아 이것도 편집된 거야?
저거는 편집으로 수, 순서 나눠서 해.
음.
바꿔서 해. 일부러 원래.
야.
아 그래?
저한테는 어쨌든 제일 먼저 생각난 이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이름은
아 편지 네 번째 장이 여기서 이어졌네.
봄이에요.
아, 진짜 열심히 했다.
열심히 살았어.
어, 진짜 열심히 했다.
봄이었다.
한 여름의 그 찰나를
와.
여름.
할 수 있는 추억과 그런 저의 안에 울림으로 만들어준 그 사람에게 제 최종 선택을 바칩니다.
여름. 울림.
받침대.
응 그래.
자 갑니다.
음.
우리 영식 씨.
머리 꼭 꼬라지가.
만족스러워?
열심히 했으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응.
그럼 됐어.
참 챌린지.
아 영식이가 했구나.
언니 정신 차려.
야 너 왜 아무도 기억도 못해?
네.
어 열심히 했어 열심히 했어. 멋있었어.
감동을 받았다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멘탈이 나가 있었구만.
느낌이라고 했거든요.
아니요 아니요 관심이 없었어.
깜에.
근데 왜 나부터 돌리는 거야?
그냥 서사 있는 사람들 먼저 이렇게.
응.
여기 주인공
돌릴 거면 공평하게 앞부터 돌려라. 응?
영수 형부터.
아니 영수는 안 했잖아.
현실 나라에서 살다가 이렇게 솔로 나라에 와서 한여름밤에 참 낭만적인 꿈을 꾸고 갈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열심히 살았어.
네.
네.
저는 최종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사람들이 벌써부터
아,
잘했어 잘했어. 멋있다.
그래.
아이 또 영식이가 광수한테 하는 얘기가 나와야 되는데.
아 그 남자라
어 남자. 아 가스라이팅 가스라이팅 한번 하는 거 나와야 돼.
아 이제 We Are the World 마무리하네.
아 궁금하다.
어, 영철.
아 그러네. 다 악수하고.
어.
악수했었어?
어, 아, 너 진짜 하나도 기억이 안 나는구나.
어, 돌아가.
이거 하지 말라.
아니 마저 해야죠.
나랑도 했어?
했겠지.
아 그걸 본인으로 잊으면 안 돼. 잃어버리면 안 돼.
그럼.
본인 잃어버리면 안 되지.
국회의원? 정치인이야?
그래 영수 형이 자꾸 그런 말 했어. 형답지 않아요.
그래.
형답게 해요.
형답지 형, 형, 형.
어, 웬일이야?
저것도 했어?
진짜?
어, 맞아.
대통령 선거. 대통령 선거.
야당.
영호도 멋있고 형님적이 많이. 아, 예.
아니.
자 우리 영철 씨. 자 역시 또 회장님답게. 아 저도 약간 감정이 떨리네요. 해드리고 싶은 게 너무 많았는데 말로만 떠들고 못해서 죄송하고. 아, 특히 순자 너무 고맙습니다. 음.
여기서의 감정을 아, 아직 확실히 정리가 덜 된 것 같아서 아, 최종 선택은 그래도 아직은 설레고 기쁜 마음으로 하지 않겠습니다.
아, 그치. 그래. 안 할
안 한다고? 몇 번을 보는 거야?
왜요?
몇 번을 보는 거야? 하겠다지 않고.
베베 꼬였구만.
예.
이경 씨 많이 화났는데?
음, 그럴 수 있어.
아.
뭐 존중합니다. 존중하고 아, 좀 더 지켜봐야 된다. 저는 순자 씨가 이제 계속 <laughs> 그 대화가 똑같으니까 거기에 대해서 막판에 마음이 달라진 것 같아요.
그쵸, 막판에 제가 보기에는 좀 어, 달라진 것 같아요.
사실 되게 긴장도 많이 하고 왔던 이 솔로 나라에서 정말 좋은 분들 많이 만나서 잘 지내다 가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잘 버티고 가는 거 정말 감사히 생각합니다. 특히 영철 오빠 정말 감사하고요. 우리 제 룸메 현숙이도 정말 고맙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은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하지 않도록이라는 말은 할 생각이 있었다라고 약간은 네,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이십삼
어?
나 왜 나와?
왜?
어?
어떻게?
처음 나는 솔로
긴장한다.
나, 나 왜 나와? 아씨.
어?
뭐 하다가 잡히다 꼬투리거리가 아주.
음.
경북 김천이라는 것을
다시 찍어서 설마? 선택을 하지 않겠습니다.
사실 운명이라고 생각을
아닌데.
어, 운명.
왜 나왔지?
아니 이게 진짜 나올 수가 있나?
너무 즐거웠고
그러게.
언니 소 아니 오빠 소감으로 그냥 나오는 거야.
고맙습니다.
아, 아, 저, 저기까지만. 아, 맞네. 아, 맞네, 맞네, 맞네.
최종 선택 아니고 혼자 소감
어, 깜짝 놀랐네. 깜짝 놀랐네. 와.
애써주셨다.
마무리.
아, 미치겠다.
그러게.
제가 나
야, 빨간 바지.
진짜 상남자. 남자라면
제가 제가 그냥 화면 동작을 찍었네요.
미치겠다 이거.
네, 죄송, 죄송합니다.
아, 네가 주인공이지.
죄송합니다.
멋있다 멋있어. 멋있으면 됐어.
이십삼 기 광수입니다. 마냥 즐거운 일만 일어나진 않았고 저의 부족한 부분, 뭐 저의 조금 좋을 수도 있는 부분, 많은 부분 깨닫고 돌아가려고 합니다. 쏟아진 말은 주워 담을 수는 없습니다.
아, 잘 안 해.
하지만 더 많은 좋은 말로
잘 안 해.
그러게요.
인생을 채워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아, 좋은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이. 아, 진짜.
근데 저때 우리도 놀랐잖아.
어, 우리도.
어, 우리도 놀랐어.
아, 저 왜 저래?
한다고 하니까 아이 존중합시다. 아, 존중을 하죠. 존중합니다. 하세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아, 진짜 미치겠다.
야, 그래도 표정 관리 잘했다.
그래도 자기 이름은 전달하고 싶었나 봐.
아, 이름은 전달. 아.
제 이름은
참.
네, 광수 씨가 <laughs> 부탁드립니다. 최종 선택을.
에이. 아, 저 장면 정말.
아, 보통 아닌데. 아, 그래도 똑같은 남자.
썩소 같았는데 방금.
그렇지.
아, 지나갔어? 벌써? 아, 빠르게.
안녕하세요. 이십삼 기 옥순입니다. 솔로나라에 와서 어, 많은 좋은 분들과 만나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그리고 많이 배웠습니다. 잊지 못할 좋은 추억으로 남을 것 같습니다. 저는 최종 선택은 하지 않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재밌네.
다 끝났다.
다 끝났어?
네.
음.
아, 여기 있잖아 또.
아, 맞네.
아,
아, 여기 안 나왔구나 아직.
아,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유일한 커플인데. 지금.
어, 미안 미안.
아, 상철이 안 나오나?
나 나왔어.
아, 상철이도 했어.
소감만 발표.
나 나왔어. 선택 선택 안 나오고.
그냥 소감만.
나도 내가 나와서 당황했다.
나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일까? 나는 대체 누구인가? 먼저 생각하고 빗속을 뚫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생각지도 못하게
아, 여기서 그랬지. 어.
고민을 넘어서 나라는 사람 깊은 곳을 깊숙이 여행하게 되었습니다.
아이고.
음, 맞아. 참 근사하게.
그 과정에서 부정적인 감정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런데 어떤 분이 저에게 편안함과 평화를 계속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깥에 진짜 이름을 말하겠습니다.
아, 좋아. 가자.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떨리는 거 봐. 인중 떨리는 거 봐. 얼마나 떨리겠어요.
엄청 떨, 떨더라고요.
제 이름은 입니다.
현숙 씨도 축하합니다. 미리 축하합니다. 두 분 잘 어울려요.
네, 두 분 진짜로.
아, 그 현지도 지금 만나고 싶은지 너무 궁금합니다.
네, 우선 <clears throat> 늙은 막내 너무나 잘 알뜰살뜰 살펴준 여기 계신 모든 언니 오빠들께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불안했지만 또 든든하게 또 제 정신을 잡고 갈 수 있게 해준 한 분에게 저는 최종 선택을 하겠습니다.
오.
자, 현숙 씨도 영호 씨 본인 이름을 알려줍니다. 바깥 이름. 자, 한 커플 탄생! 예!
커플이라니.
아. 어허,
여기랑 좀 다른데.
어허.
일 점 오, 일 점 오.
조용히 하세요. 조용히 하세요.
아 이거, 아 이거 정사가 아니잖아, 정사가.
저희들
야사지 야사. 어.
뭐 말보다 행동이 우선인 사람이
삼국사기가 아니라 삼국유사가 돼버렸네.
그러네.
뭐든지 이제 경험해봐야지 아는 거기 때문에 함부로 과장하거나 축소하거나 이렇게 생각하지 하면 안 된다, 뭐든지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라서 저희들이 뭔가 문제가 있으면 항상 그때그때 열심히 헤쳐나가고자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해.
아, 그 사람 사이에 애기 태어나면 진짜 귀엽겠다.
네.
제 변호인입니다.
이야.
이야, 저런 말을 했었어?
데이트 일 등이야.
멘트 좋았다.
아, 좋았다.
아, 두 커플 있었는데.
그러게 어디로 갔나.
그 입.
씨하고 현숙 씨 진심으로 너무 축하드리고요. 이렇게 또 사랑의 막차를 타기 위해서 방문해주신 이십삼 기 솔로 남녀들의 이야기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십사 기 애들 얼굴
아, 맞네. 다음 기수 나오겠네.
진심으로 늘
예고편.
너무
행복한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우리가 뭐 막- 막차 특집이라고 하긴 했지만
네.
네.
막차라는 건요. 어, 조금만 기다리면 해가 뜨고 첫 차가 또 옵니다.
그럼요.
다시 태어나라는 거야?
네.
너무 말이 이상하지 않아? 내가 듣기에도?
저거 좀 그런데?
아, 해 뜬다고 가만히 있어.
이십사 기 새로운 얼굴들이 솔로 나라를 찾아옵니다.
음.
네.
아, 제작진한테 살짝 물어봤거든요.
물어봤어요?
어떤지 재밌대요.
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사랑을 꿈꾸고 결혼을 꿈꾸는 전국의 솔로 남녀분들 러브매치 구일일로 지금 바로 시청 부탁드리고요.
우리도
응, 나와.
사랑을 원하고 결혼을 꿈꾸는
이거 끝나고 나오겠지.
그래.
나라에서는 문이 열려 있으니까요.
다 생각하고 있지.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오빠, 형, 누나, 언니, 동생 뭐 솔로인데? 어 나도 솔로? 하는 형제, 자매, 남매 동반 출연 저희가 신청받고 있으니까요.
형제, 자매,
그리고 형제는 네 명 이상이다. 다둥이 분들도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우리도 같이
네.
뭔 소리야? 동생 결혼했어. 어, 애도 있어. 어.
그랬었어.
왜 그래?
어, 그랬잖아.
몰랐었네.
너무 이제 약간 비슷하거나 하는 게
남매가 나오면 괜찮을 것 같아. 도움 될 것 같아. 차라리 그러니까 어, 양쪽 게 있으니까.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수고했어요.
팔 주간.
나 일곱 편 봐야 되는구나.
이제 나온다.
나온다.
너드남?
너드남?
어? 진안?
진안이 전북인가?
어, 전북이야. 다마스?
머리.
와, 다마스 뭐야, 멋있다.
다마스.
바로 못했지. 그때 모집하고 그랬으니까.
어? 나 방금 사랑이 까- 빠진 거 같은데.
뭔 소리야?
되게 더워 보이는데 코트를 입고 있고.
여왕님이시다.
저는 시월 달이었겠지. 구월이나 시월.
아.
구월, 구월.
구월 말.
구월 말에 했겠지. 두 달 텀이니까.
수고하셨습니다.
아, 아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